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마스터 아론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법원경매 강좌 열아홉 번째로 배당 절차 중 배당 이의 부분입니다. 경매 당하는 채무자나 배당받을 채권자에만 해당되는 내용이겠지만 경매 투자 예정자들도 알아두면 좋은 내용입니다. 자기의 권리가 침해당하는 경우 권리 회복을 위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경매 사건의 배당 채권자는 담당 경매계에서 배당표를 받고 그 배당 금액 등 내용을 확인한 후 이의가 있을 경우 담당 경매계장에게 배당 이의에 대한 의견을 미리 얘기하면 됩니다. 배당 이의 경매 사건에 대하여 사법보좌관이 사건과 당사자를 호명하면 신분증을 준비한 후 법대 앞으로 나와 배당 이의의 진술을 하고 이의 사건은 계속하여 담당 판사가 최종적으로 같은 법정에서 재판을 진행하니 자리를 떠나면 안 되고 다시 한 번 더 담당 판사에게 배당 이의에 관한 진술을 하여야 합니다. 배당 이의가 받아들여진 경우 배당 이의 신청인은 칠 일 이내에 이 법원 신관 일 층 종합민원실에 배당 이의의 소장, 채무자인 경우에는 청구 이의의 소장을 접수한 후 소제기 증명원을 발급받아 민사신청과 이 번 접수창구에 접수하여야 합니다. 만약 칠 일 이내에 소제기 증명원을 제출하지 않을 경우 배당 이의 신청을 취하한 것으로 간주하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배당 절차에서 배당 이의 없이 확정된 경매 사건의 배당금을 수령하는 사람은 배당 이의 절차를 마친 후 민사신청관의 담당 경매계에서 출급 명령서를 교부받아 배당금 수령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여 민사신청관의 담당 경매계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출급 명령서를 받은 사람은 신관 일 층 종합민원실 보관금 담당 창구로 가서 배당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교부받은 배당표에 이의가 있을 시에는 배당기일에 꼭 참석하여 구두로 이의제기해야 합니다.
이의 제기가 있을 시 배당을 전체적으로 진행시킨 후 마무리하고 잠시 후 다시 모여 이의 내용을 재검토하여 배당을 중지하거나 이의 제기한 내용에 따라 그 당사자의 배당액만 공탁시킨 후 다른 배당은 그대로 진행합니다. 배당 절차는 주로 사법보좌관이 진행하는데 사건이 호명되면 우선 간략하게 이의제기 의사를 표시하면 되고 다시 법정에 가서 이의제기하는 상대방과 그 채권액의 범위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줘야 합니다. 현장에서 보면 이의제기 신청 시 대부분 기각되어 배당 이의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배당표의 작성 과정에 잘못된 계산이 있거나 소소한 금액의 누락 정도는 당일 확인하여 정정도 가능하지만 다툼이 예상되거나 채권자의 채권의 존부 등의 다툼이 예상될 시 집행법원은 이의제기 사유에 대한 실제 여부에 대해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배당을 중지하고 수서법원에 이에 대한 심리를 맡겨 결정하게 됩니다. 이의제기 당사자는 칠 일 이내에 소제기 증명원을 제출하고 그 내용을 자세히 적어 별도로 제출합니다. 소제기 증명원에는 배당표에 기재될 수 없는 채권 문제나 배당액 산정과 관련하여 법률상의 문제, 가장 임차인의 계약서, 입증 자료에 대한 위법 여부에 대한 문제, 다른 채권 원인 증서나 기타 입증 자료에 대한 진위 여부에 대한 문제 등을 다투게 됩니다. 본 서식은 소액 임차 보증금으로 배당받을 채권자가 금융기관에 대한 배당금에 대해 이의 신청하는 내용입니다. 소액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 대상으로 근저당권자인 금융기관보다 우선하여 배당받을 권리가 있다는 주장입니다. 배당 이의의 소제기 절차는 통상적인 소송과 동일합니다. 소장 접수 이후에 재판장의 소장 심사와 피고에 대한 소장 부본의 송달 방식도 같습니다. 앞장에서의 작성 사례와 같이 원고와 피고가 있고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 등을 기재하면 됩니다. 청구 취지는 채권자가 원고인 경우에는 배당 기일에 이의를 한 범위 내에서 원고가 원래의 배당표에 기재된 것보다 배당을 더 받게 될 금액을 명시하여야 합니다. 채무자가 원고인 경우에는 피고의 배당액에서 감소된 부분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명확히 할 필요는 없습니다. 청구 원인은 청구 취지를 뒷받침하기 위한 사실관계나 법률관계를 말합니다.
원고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배당표의 변경을 원하는 모든 사유와 근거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배당이의의 소 판결 결과 원고 패소의 경우에는 당초의 배당표가 그대로 확정됩니다. 하지만 원고 승소의 경우에는 원고가 채권자인 경우와 채무자인 경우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채권자인 원고가 승소한 경우에는 소송의 효력이 오직 소송 당사자인 채권자들 사이에만 상대적으로 미치기 때문에 그 이유 있는 한도에서 배당표상의 피고에 대한 배당액을 삭제하거나 감액함과 동시에 그 배당액을 원고에게 배당하여야 합니다. 다만 이를 정하는 것이 적당하지 않다고 인정한 때에는 판결에서 배당표를 다시 만들고 다른 배당 절차를 밟도록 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채무자인 원고가 승소한 경우에는 배당을 실시함에 있어서 법원은 배당에 대하여 이의하지 아니한 다른 채권자를 위해서도 배당표를 바꾸어야 합니다. 즉, 이 경우에는 승소 판결의 효력이 배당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한 다른 모든 채권자에게도 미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의 여부에 관계없이 배당에 참가한 모든 채권자를 대상으로 배당 순위에 따라 추가로 배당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배당표에 대해 이의가 있으면 이의 있는 부분에 한해 배당표는 확정되지 않습니다. 이의 신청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배당표에 기재 경정을 요구하는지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으면 안 되나 반드시 그 이유를 제시하거나 이유에 대한 증거자료를 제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배당 기일에 출석한 이해관계인과 배당을 요구한 채권자의 합의가 있는 때에는 이에 의하여 배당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또 배당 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한 채권자나 채무자는 배당표의 실시에 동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배당표에 대한 이의에는 절차상의 이유와 실체상의 이유에 기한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절차상의 이의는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되었으나 배당 기일을 지정하여 배당표를 작성하였거나 배당표에 기재할 수 없는 채권을 기재하였거나 매각대금에 산입해야 할 금액을 빠뜨렸거나 자기의 채권이 배당표에 기재되지 않았거나 잘못된 계산이 있다거나 집행비용에 산입되어야 할 비용이 빠진 경우 등입니다. 두 번째, 실체상의 이의는 배당 기일에 출석한 채무자는 각 채권자의 채권의 존부, 범위, 순위에 대하여 실체상의 사유가 있는 경우는 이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채권자가 이의를 할 수 있는 것은 이의의 결과 자기의 배당액이 증가되는 경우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우선순위에 있는 채권자는 자기보다 후순위 채권자의 채권에 관하여 이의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우선 변제권이 있는 임차인도 임차주택을 매수인에게 인도하지 않으면 이를 수령할 수 없으므로 임차물의 인도를 조건으로 배당액을 공탁하고 목적물의 인도를 증명하여야 배당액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통상 매수인이 작성한 명도 확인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집행력 있는 정분에 의하지 아니한 배당요구 채권을 가진 자가 채무자로부터 채무 인락을 받지 않은 경우 채권자는 채권 확정의 소를 제기하여 그 채권을 확정하여야 합니다. 가압류 채권자의 피보전 채권의 존재가 본안의 확정 판결에 의하여 확정된 경우에는 확정 판결을 제출하면 경매법원은 가압류를 한 채권자에게 배당액을 지급하게 됩니다. 본안의 확정 판결을 받지 않은 가압류는 확정되지 아니한 채권을 공탁하여야 합니다. 왼쪽은 여러 차례 설명한 점유자가 배당을 받기 위해 점유물을 매수인에게 명도하고 매수인에게 받은 명도 확인서입니다. 오른쪽은 앞서 육 페이지에서 소개한 배당 이의의 소를 제기했다는 소제기 증명원입니다. 다른 채권자가 피보전 채권의 존재에 관하여 배당 기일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아 배당표에 의한 배당의 실시로서 위 피보전 채권에 대한 배당액이 공탁된 경우 후일 위 피보전 채권의 부존재가 본안의 확정 판결에 의하여 확정되거나 가압류 결정의 취소 등에 의하여 가압류 집행이 취소된 때에는 위 공탁된 배당액은 다른 채권자에게 추가로 배당되지 않고 채무자에게 지급되게 됩니다. 배당을 받고자 하는 모든 채권자는 배당 기일에 참석하여야 합니다. 참석하지 않은 채권자의 배당액, 집행정지 중인 채권에 대한 배당액은 공탁합니다. 그러나 법원은 배당기일에 출석하지 않았다고 바로 공탁하는 것은 아니고 십 일 동안 채권자의 지급 청구를 기다렸다가 그때까지도 채권자의 지급 청구가 없으면 그때 공탁하게 됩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